안녕하십니까. 쉽고 재미있는 인문학 강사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집단주의 사회에 매몰되어 있는 우리 사회가 얼마나 비논리적이고 불합리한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앞으로 우리가 향후 우리 사회가 어떻게 진전되어야 되는지를 한번 구체적 사례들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문제가 이제 옛날 한 10년 전쯤에 고려대학교 논술고사였습니다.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이제 다음 세 가지 항목, 사실 간단합니다. 세 가지 항목의 공통점을 생각한 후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서술하라, 비판하라, 뭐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사실 굉장히 간단한 얘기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또는 우리 이 문제를 접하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거 생각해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 때 어떤 글 자체가 굉장히 난해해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못 되어서 못 푸는 문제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문제가 굉장히 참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독해적 어떤 능력보다도 기존에 갖고 있는 쉬운 어떤 내용을 서로 연결시킬 수 있는 사고력, 그게 바로 예리한 어떤 사고력이겠죠. 자, 첫 번째는 뭐였냐면, 자, 공통점이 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같이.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합시다 라는 문구는 우리가 지하철이나 전철 등에서 버스 등에서 쉽게 발견될 수 있는 문구죠. 그다음 두 번째는 축의금, 부의금, 이건 한때 우리 관혼상제가 너무 호화롭게 진행된다고 해서 그 축의금, 부의금 문화를 폐지하자는 정부의 어떤 의도 때문에 나온 문구였는데요. 축의금, 부의금 주지도 받지도 맙시다. 이게 두 번째 거였어요. 세 번째는 우리 사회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쫙 서 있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어떤 뭐 표를 끊기 위해서나 이럴 때 입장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여기에서 이렇게 통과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하는 말이 뭐냐는 거예요. 잠깐만요죠, 주로. 물론 어떤 사람은 뭐 일부의 사람들은 실례합니다라는 말을 또 하지만, 이제 이게 실례합니다, 미안합니다라는 말과 이 말의 과연 차이는 뭘까요? 이거예요. 이 세 가지를 내놓고 공통점을 찾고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비판하라 라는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 어려운 이유는 바로 제가 강의 도중에 아비투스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참 쓸수록 좋은 개념 같아요. 아비투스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가장 간단하게 아비투스를 정리하면은 그 시나브로 내가 매몰되어 있는 통념입니다. 사회적 통념. 그러니까 내가 의식하고 그래야 돼 라고 이제 판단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이해되고 어릴 적부터 누적적인 과정으로 알게 모르게 조금씩 형성되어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통념, 비논리적이고 비이성적인 어떤 그 사고 체계를 우리는 아비투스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누구든지 이 말 들으면 그래, 노약자 보호 또는 공경, 어른 공경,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바람직한 문구, 그 다음에 이것도 당연한 거니까 라고 늘 살아왔기 때문에 한 번도 비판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 세 가지가 모두가 다 바로 개인주의 사회를 가지 못하는 집단주의의 병폐를 이야기한 겁니다. 자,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하는 문화는 바람직한 문화죠. 물론. 그래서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젊은 친구들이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누구나 다 그거는 아름다운 문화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 개인의 사정상 뭐 질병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특이한 어떤 신체적인 결함이 있다든지 등에 의해서 자기가 또는 뭐 정신적인 문제까지도 어쨌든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조차도 이런 문구가 마구 나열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굉장히 부담이 되죠. 즉 내가 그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하든 말든 그건 나의 개인적, 합리적, 이성적 그 판단에 의한 것으로 인정이 돼야 되지, 그거를 함부로 이렇게 강요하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도 그러면 이해가 쉽죠? 축의금, 부의금은 내가 내 합리적 판단에 의해서 결정할 문제지 국가가 그걸 간섭할 문제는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왜 한때 장발 단속도 했고 그 다음에 여자들의 치마 길이도 국가가 규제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때 당시에 통기타가 젊은이들이 통기타를 들고 산에 가면은 그게 야영지를 가거나 이렇게 놀러 가면은 그 통기타를 빼앗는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정말 어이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한때 우리 사회가 어떤 행사까지 했었냐면, 여러분들 아마 이 중에 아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쥐잡는 날, 분식의 날, 혼식의 날 이런 게 있었어요. 분식의 날에는 모두가 학교에 도시락은 분식을 싸가야 돼요. 만약에 다른 걸 싸오면 걔는 담임한테 호되게 꾸중을 받아야 되거든요. 쥐잡는 날은 또 뭐냐면 전 국민이 그날은 모두가 다 쥐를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쥐꼬리를 종이에 이렇게 개수를 붙여가지고 내면 담임 선생님이 그걸 걷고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근데 개인에 따라서는 쥐가 많은 집도 있지만 쥐가 전혀 없는 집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laughs> 웃지도 못할 일이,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오징어 뒷다리가 마치 그걸 빨판을 제거하면 회색 페인트를 이렇게 칠하면 마치 쥐꼬리 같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쥐꼬리인 양 붙여서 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우리 사회가 뭐가 문제인지를 공통적으로 이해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뭐냐면, 줄을 통과할 때, 잠깐만요, 이거는 뭐냐면 어떤 한 개인이, 즉 이 사람의 개인적 어떤 합리적 효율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이성적 합리적 판단을 내가 내 마음대로 유보시켜도 무방하다는 가치관이 포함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즉 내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게 너무 힘드니 내가 지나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고, 당신네들이 줄 서 있는 것은 당신네들이 합리적이지만 나는 당신네들의 합리적 선택을 내 마음껏 누리고 지나갈 테니 당신네들은 잠깐만 그것을 양보를 해내라 라는 얘기예요. 다르죠? 만약 예를 들어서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은 제가 지금 통과하고자 하는 이 합리성에 의해서 당신네들의 합리성이 파괴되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그러나 그 정도는 좀 양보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허락을 득한 뒤에 이제 통과하는 거죠. 그래서 영국에서 만약에 이런 행동을 한다면 거의 그 애들은 그렇게 통과하는 경우가 없거든요. 뭐 허락을 먼저 득해요. May I cross this area? 뭐 이렇게 하든지 어떻게 해서 통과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그러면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이해됩니까? 즉 한국 사회는 개인의 어떤 합리적, 이성적 판단에 따른 행동이나 태도에 대해서 국가나 다른 사람들이 마음대로 규정해도 된다라는 개념이 우리 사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다, 이 말이에요.
과연 이 세 가지를 풀기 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고를 평상시에 가져야 될까요? 바로 비판적 사고입니다. 개인의 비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집단의 정답만 있지 개인의 문제 해결 능력을 양산하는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게 발달이 안 돼 있습니다. 지금 수능 제도도 정답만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찾는 것에는 인문정신도 없고 그냥 주입식 교육으로 정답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력이 없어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동양 사람들은 너희들은 사고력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비판을 합니다. 그러면 나의 집단의 어떤 합리적 선택이 있다 하더라도 나의 개인적 선택이 분명히 에 의해서 그것이 따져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어떤 아이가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엄마를 보고 엄마, 저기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하자는 말 있지? 저 진짜 웃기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내가 판단해서 내가 결정할 일인데 왜 지네들이 내한테 저런 걸 강요해? 라고 하는 아이가 있다면 과연 우리 부모들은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야, 이 녀석 정말 참 critical thinking, 즉 비판적 사고가 매우 발달된 미래에 아주 훌륭한 인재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까? 넌 왜 그렇게 모든 걸 사사건건 삐딱한 눈으로 보니? 라는 비판을 부정적 시각으로 봐버립니다. 영국에 대한 얘기를 한두 가지만 더 해볼게요. 영국에서 만약 여기 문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문이 열리는 문입니다. 이렇게 예다지 문인데 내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잖아요. 뒤에 저쪽에 어떤 사람이 따라오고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나중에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 문을 열잖아요. 이렇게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뒤에 사람이 오는지 반드시 봅니다. 뒤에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이 가까이 올 때까지, 그 사람이 문 가까이 올 때까지 문을 잡아주고 통과할 때쯤 그 사람에게 문을 잡도록 양보하고 물려주고 자기가 가거든요. 우리 어떻습니까? 내가 바로 뒤따라가도 자기만 통과하고 뒤에 사람을 위해서 땡겨주는 경우는 거의 없죠. 자, 이건 뭐냐면, 즉 내가 지금 문을 통과하지만 저 사람의 합리적 선택이나 이성적 어떤 행동도 내가 존중해줘야 나의 합리적 선택도 존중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의해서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것과 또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저는 정말 참 그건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됐으면 하는데, 영국에서는 이 roundabout이라는 그 교통 시스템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 이제 이런 교차로에는 다 신호등이 있잖아요. 근데 걔들은 여기에 이 로타리처럼 우리나라도 요즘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나라가 이게 있는데 저는 그걸 유심히 보지만 제대로 잘 안 지켜지고 있습니다. 자, 원칙은 이거예요. 여기에 있는 모든 차들이 정지한 다음에 이쪽 차가 이렇게 돌고 있으면 나는 무조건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향은 한 방향뿐입니다. 이쪽에 있는 차가 이렇게 돌기 시작하면 여기는 내가 충분히 여유가 있으니까 들어가도 되잖아요. 근데 원칙은 얘들이 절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편안하게 이렇게 돌아서 가고 난 뒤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시스템이 굉장히 교통체증을 유발하지 않는 좋은 시스템이라서, 맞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여기에 만약 차가 없어도 빨간불이면 들어가지 못하고 교차로에 진입을 못하는 게 <clears throat> 한국의 교통벽구잖아요. 근데 얘들은 없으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과연 저 제도가 우리나라에 도입되면 어떨까를 한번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타인의 합리적 이성적 판단을 존중해 줘야 나의 이성적 판단도 존중될 수 있다는 그런 개인주의가 고도로 발달된 사회에서는 이 시스템이 잘 적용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런 어떤 행동을 마구 자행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이 라운드어바웃이 생기면 아마 사고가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자, 여러분들, 물론 집단주의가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국가나 사회가 어쨌든 개인의 합리적 이성적 판단에 따른 행동을 존중한다면, 그리고 집단의 어떤 획일적인 사고에 의해서 개인의 사생활 침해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사회가 된다면, 그런 어떤 패러다임이 강한 사회는 아마도 개인의 행복지수는 분명히 낮고 민주주의적 발달은 늦겠죠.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개인주의적 삶을 추구하는 그 제도나 모든 정치 시스템이 바뀌어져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